계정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계정 전환을 눌러서 여러분들이 어떤 계정으로 들어갈지 그 계정을 하나 누릅니다. 이 계정을 누르면 그 계정으로 입장이 됐지만 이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개인 계정에 대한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누르시고 설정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설정. 자, 설정 들어가면 이 모습이 나와요. 관리자가 있는 거는 브랜드 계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관리자 여기 없는 거는 개인 계정입니다. 여기서 추가 기능 보기, 추가 기능 보기 클릭을 해보세요. 자, 클릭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은 지금 개인 인증이 안 됐기 때문에, 계정이 인증이 안 됐기 때문에 맞춤 미리 보기를 설정할 수가 없어요. 그냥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그 세 가지의 그 이미지밖에는 설정을 못합니다. 근데 내가 만든 썸네일을 적용시키고 싶다 그러면 개인 인증을 받아야 돼요. 지금 사용하지 못하게끔 되어 있어요. 개인 인증을 받으시려면 확인 버튼을 누르십시오. 누르시고 두 가지 개인 인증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 중에 인증 코드를 문자 메시지로 전송 누르시고 여러분들의 전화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시고 바로 제출을 누르시면 이제 되는 거죠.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까지만 이제.
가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이상원 교수님. 여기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손 한번. 네, 감사합니다.